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강상면 병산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금요일 소개해 드릴 매물은 앞쪽에 보이시는데요. 자, 옆쪽 주택 옆쪽으로 야산을 가지고 있는 땅 넓은 땅 넓은 단단한 벽돌 구조의 주말주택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토지 넓다. 그리고 농작물들을 전부 다 이렇게 주말 농장용 식으로 해서 재배, 재배하고 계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쪽으로 주위를 보시면 산세, 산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 백 미터 정도 저 위쪽에서 내려와야 되는 고라든지 도로는 백 미터 정도가 좋지는 않다. 그렇지만 백 미터 이상 아래쪽으로 가시면 아스팔트가 깔린 도로로서 입지는 아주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보시면은 뒤쪽으로 한번 더 둘러보시면 굉장히 넓다. 토지 굉장히 넓다. 그리고 농작물들 잘 재배해 놓으셨다. 아무래도 이제 땅이 넓다 보니까 이쪽은 야산을 가지고 있지만 뒤쪽이랑은 앞쪽으로라든지 주택 앞쪽으로라든지 뒤쪽에 가림막이 없기 때문에 일조량은 지금 현재 보이시는 바와 같이 풍부하다. 그리고 지금 현재 보시면 돌담 이렇게 하나하나에서 잘 관리는 해 놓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입지, 입지를 보시면요. 저희 주택 남양평 아이씨가 차량 팔 분, 그리고 양평 읍내가 차량 한 십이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거리, 그리고 서울 잠실역이 사십육 킬로미터 거리에 서울 접근성까지 좋은 입지 최강의 주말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귀향 시골에 주말주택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농사 지으면서 주말주택 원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에 비닐하우스로 해서 옆쪽으로 창고까지 해서 아주 매우 넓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저희 주택 보시면은 황토 벽돌 구조로서 아주 단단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이시는 바와 같이 이쪽 앞쪽이 지금 현재 주차장인데요. 차량 두 대, 두 대는 넉넉하다. 세 대까지도 잘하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금 현재 차량 밖에다가 제가 대놨는데요. 이쪽 경사 위쪽으로 경사 백 미터 정도는 들어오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주택 이천십육 년 오월 준공의 벽돌 구조로서 엘피지 가스 그리고 지하수 정화조 사용 중에 계십니다. 지금 현재 안으로 들어가시면 벽돌 구조인데요. 안으로 들어가시면, 내부로 들어가시면 황토, 황토 벽돌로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주택 자체는 손볼 거 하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건평 같은 경우는 주택은 이십사 평, 그리고 이쪽 옆쪽으로 창고 있는데요. 컨테이너로 해서 비가림막까지 다 해놓으셨는데 창고가 열여덟 평에서 총 사십이 평 정도 된다. 그렇지만 주택은 스물네 평으로서 방 두 개, 욕실 구조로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쪽으로도 앞쪽 창고 앞쪽으로 돼서 마루까지 해서 굉장히 넓게 사용할 수 있다. 오늘의 매물 총 삼백 평, 도로 삼십삼 평 포함이고요. 건평 스물네 평 플러스 창고 열여덟 평이고, 중요한 매매가가 강상면 병산리인데 사억 원에 나온 그냥 땅값만 받는 전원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격 조정 불가, 불가하다 이렇게 아시고요. 그냥 땅값만 받는다. 그리고 덤으로, 덤으로 보시면 단단한, 단단한 벽돌 구조의 전원주택이 앉혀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저희 주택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자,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손댈 거 없는 주택이다. 그리고 보시면은 황토 벽돌로 경관까지, 경관까지 생각한, 생각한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앞쪽으로 통창, 통창들이 있는데 지금 현재 이중창으로 되어 있다. 창에서 보는 앞쪽의 view, 옆쪽에서 소파에서 보는 view는 끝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에 이제 운치를 더하는 벽난로까지. 거실 굉장히 넓게 시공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주방, 주방 같은 경우도 이쪽으로 보시면 수납장까지 해서 넓게, 넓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이 이제 안방, 안방인데요. 안방은 넓다, 넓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붙박이장, 그리고 자, 욕실까지, 안방, 욕실까지 넓게, 넓게 시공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옆쪽으로 오시면 욕실 공간 하나에 또 다른 욕실 공간, 이쪽도 샤워까지 할 수 있게 넓게 시공되어 있다. 지금 현재 주말주택이지만 실거주에도 괜찮겠다. 평수 자체가 괜찮게 잘 빠져 있다. 실생활이 좋게 빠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 같은 경우는 작은 방이다. 이쪽은 좀 작은 방이다. 방 하나는 크지만 방 하나는 좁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양평 생활권에 서울 접근성 좋은 도로 포함 삼백 평의 전원주택. 항상 내가 좋으면 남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